여기 있는 동안은 열심히 하세요. 자, 여자분들도 남자 스텝을 하세요. 왜? 우리 춤에는 남자 발이 있잖아요. 그렇죠? 남자 발에서 여자 발로 뛰는 발이 있고 여자 발에서 남자 발로 뛰는 발이 있어요. 예? 금방 그 교육할 거예요. 그 멋있는 스텝은 또 하나 팁으로 해드릴게요, 제가. 자, 또 합니다. 남자 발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잔소리. 춤을 잘 추시는 분한테 내가 어느 날 물어봤어요. 3! 2, 4, 6에서 3의 발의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 모션이. 에? 에? 글쎄, 순간 몰라. 3 하면 발 탁 올라와야 돼요, 무조건. 숫자와 동시에 몸이 반응을 해야 되는데 그냥 기능적으로만 춤을 했어요. 몸에다가 그 카운트가 딱 박혀 있어야 돼, 아주 그냥. 3 하면 발이 올라와야 돼. 3은 착지가 돼야 되는데 몰라. 3의 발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물어봐요. 박노현님, 1! 어떻게 되세요? 1! 그렇지, 저렇게 올라가야 돼. 3! 5! 1! 3! 5! 5! 아, 올라가. 지금 막 놀래가지고 토끼는 바로 뭐예요? 뭐예요? 내가 지금 뭘 불렀어요? 1, 3, 5를 불렀죠? 1, 3, 5는 발이 어떻게 된다? 공중발이야. 구름발의 형태야. 지금의 모든 춤은 구름발을 이용하는 게 쿵을 이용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이제 그게 쿵발을 이용하는 게 채공발이야, 바로. 채공발, 구름발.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카운트가 할 때 몸이 탁탁 반응을 해야지 춤을 출 수 있다. 그걸 얘기해요. 그러면 발이 짝짝 타임에 쿵으로 안 떨어진다. 이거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우리 방가연님을 놀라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전진합니다. 다섯, 여섯, 갑니다. 하나, 둘 붙이고 3, 4. 전진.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후진. 다섯, 여섯, 하나. 춤을 출 때는 무당이 춤추듯 미친 연놈같이 춤을 추라고 그랬어요. 저는 춤을 할 때는 좀 이렇게 심하게 얘기해요. 발을 들어 하늘같이. 그래서 둘, 놓고 3, 4. 왜 그 얘기를 하냐? 정말로 발을 하늘같이 돌았다 짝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려워요. 할 것 같죠? 못해요, 여러분. 이따 음악 틀고 한번 해보세요. 자, 다섯, 여섯. 발을 공중에다가 하나를 이렇게 멈췄다가 내 발이 착지할 때 1, 2, 3 콜라텍 이 비트박스에서 짝에 맞춰요. 내가 들고 있으면 짝이 안 나와. 계속 쿵으로 하고 있어, 제가. 내가 이렇게 멈추면은 여기 비트박스 음악이 쿵으로 멈추고 있어요. 묘한 얘기죠? 제가 발을 내려야지만 짝으로 떨어져요. 그게 무엇은 뜻이에요? 음악을 들으면은 그게 내가 갖고 놀 수 있어요. 음악을. 다시 한번. 다섯, 여섯, 하나. 자, 일하고 있으면 음악이 여기서 지금 음악이 진행이 안 돼. 그냥 서버려. 그 다음에 내가 내려야지만 짝이 된다. 그렇게 연습을 하시라 이거예요. 발을 들어요. 그 다음에 3, 4. 다시 전진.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후진. 다섯, 여섯, 하나, 멈춰. 둘. 이렇게 짝에 떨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셋, 넷. 자, 연습 동작으로 할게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스텝. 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5, 6, 1, 2, 3, 4. 결론 뭐예요? 3, 4만 한 박자씩 발을 밟는다. 워킹 스텝이에요. 찍는 스텝으로 가세요. 다 찍어야 됩니다. 들어서. 하나, 자, 다섯, 여섯, 자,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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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이렇게만 춤을 출 수 없잖아요. 그럼 현장에서 빠른 음악 속에서는 이렇게 춤을 춰요. 자, 발 드는 높이는 현장에서는 복상시 높이 이하예요. 복상시 높이 이상 들지 마요. 현장에서 발을 너무 높이 들면 되기 싫어요. 그래서 복상시 높이. 근데 가끔 구름발을 쓰기 위해서 발을 번쩍번쩍 들기도 해요. 자, 남자발 현장 춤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246으로 스타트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유가 있죠? 발을 높이 들다가 현장 춤을 추면 음악이 나와. 그때 이제 째가 나오는 거예요. 모션 춤. 남는 시간에 발을 들고 남는 시간에 음악에 여유가 있어요. 표정도 여유가 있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전진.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후진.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사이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제자리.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5, 6, 1, 2, 3, 4. 5, 6, 1, 2, 3, 4. 이제 남자분들 이해 가셨죠? 제가 스로로 발을 들어서 왜 미친놈 모양 발을 번쩍번쩍 무당 춤추듯이 추느냐, 그렇게 해서 제 욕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다시 한번 얘기했죠. 그 욕을 하는 분은 여기 와서 다시 그 춤을 배워야 돼요. 발을 들지 않고 하는 춤은 새로운 춤이 나왔을 때 적응을 못해요. 발을 들어야 돼요. 왜? 체중 이동 때문에. 정확하게 체중 이동하는 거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몸춤을 춰. 두 번째. 자, 요거는 조금 남의 춤을 흉내내는 건 아닌데, 욕하는 건 아닌데, 현실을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여러분들이 춤을 출 때 어떻게 춤을 추느냐? 커트발을 꺾기발이라든가 커트발에서 우리가 통상이라고 추죠. 팔이 왜 이렇게 가는 줄 알아요? 이렇게 가는 이유를 아시는 분? 예, 장정님이 정확히 얘기했어요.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 밸런스예요. 춤이 이렇게 되면 팔이 이렇게 가요. 이렇게. 왜? 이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심해서 K1 선수처럼 되죠. 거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긍정적인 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춤춘다. 두 번째, 아직 체중 이동이 교육을 못 받아서 그래요. 체중 이동이 되면 팔을 들 이유가 없어요. 팔을 그냥 여기다 놓고 딱 잡고만 있으면 돼. 왜 그런지 알아요? 해볼게요. 남자가 다섯, 여섯, 하나. 팔을 왜 들어요? 그냥 체중을 놓고 그냥 골반 틀고 몸에서 틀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가잖아요. 이런 춤이 어려운 춤이에요. 여러분들 뭐 요새 뭐 꺾기발, 발모가지 춤이니 뭐 이런 게 막 비하하는 말을 하는데, 우리 까놓고 얘기해서 체중 이동을 모르면 이 춤을 못해요. 정말 어려운 춤이에요. 이런 춤들이 라틴 모던에서 추는 춤하고 같은 수준이에요. 굉장히 체중을 이동해서 추는 춤인데 이거를 이걸 보급하는 선생님들 또는 카페라든가 저 같은 사람들이죠. 잘못 보급이 돼서 이게 자꾸 욕을 먹는 거예요. 이걸 제대로 주면 멋있어요. 왜 손을 들고 막 팔을 들고 휘황찬란 흔들어댑니까? 체중 이동을 몰라서 그래요. 몸을 못 써요. 그러다 보니까 발로 쓰다 보니까 이게 하체에서 불안하니까 뭐야? 팔을 놓고 밸런스를 맞춘다 보니까 보상 동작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보상 동작이 그게. 아시겠어요? 자, 커트발 할게요. 자, 쉽게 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쓰는 4, 5, 6발. 자, 그대로 발에서 여자발 쓸게요. 하나, 둘. 커트 됐죠? 둘. 그 다음에 뭔가 셋, 넷, 다섯, 여섯. 몸으로 다 박자 값을 몸으로 틀고 쓰면 팔을 자기 유지 상대 여자를 다 잡고도 쓸 수 있어요. 그걸 왜 치느냐 이거예요. 맞죠? 제 말이 맞죠? 예. 우리 카페 회원님들만은 그것을 확실히 알고 하시라 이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한 동작 한 동작 하나를 제가 정확하게 체중을 싣고 꺾을 때는 체중이 여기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까치발에서 움직이는 걸 왜 설명하는 자래요? 그런 이상한 보상 동작을 방지하면서 밑에서 체중이 정확히 이동하면요, 시력은 정면을 딱 바라보고 몸이 돌아가도 이 헤드는 안 돌아가요. 이렇게 해서 딱 몸으로 춤을 해야 돼요. 왜 팔로 춤을 춰요? 사기춤 춰요? 제 말이 맞죠? 오늘부터는 한번 제가 알려주는 대로 연습해 주시고, 자, 뉴246은 시간 관계상 음악 틀고 막 할 수는 없고, 또 정모날 여러분들이 뭐라도 하나 얻어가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오늘은 재미난 스텝 하나 해드릴게요.